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아저씨 괜찮으세요?
아, 약이 안 맞던데요, 잘.
어, 약이 안 맞아요.
그 뭐야, 파란 약 있잖아요. 미르타자핀 그거 먹으니까 식욕이 미친 듯이 땡기고요.
예. 네. 아, 진짜.
네, 그리고 그 알프람이 없어서 그런가 좀 약간 불안하고, 네, 그래서 또 일주일 전에 그 가서 이전에 받았던 거대로 처방받고 거기에 이제 오전에 제가 좀 의욕이 안 난다고 하니까 콘서타가 아니고 프로작을 네, 넣어주시더라고요.
불안하고. 어, 프로작.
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뭐 다시 조금 식욕도 덜하고, 네, 이전 그게 조금 처방이 나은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그 달마돈만 추가를 할 수 있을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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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기 전약에.
음. 그러면은 여기서 멀타자핀만 빼면 안 되나요? 미르타자핀?
그런데 알프람이 없으니까, 그리고 졸민 없으면 좀 잠이 빨리 안 드는 것 같아요.
알프람을 좀 넣어주고.
그래서 그냥 이전 약에다가 네, 그냥 그 달마돈만, 네, 그리고 오전에 이제 프로작, 네, 다 먹었어요.
음. 아, 이전 약에다가, 어, 퓨로테를 달마돈만. 어, 프로작은 아직 있는 거 아니에요? 어, 프로작, 아침에는 그럼 프로작 하나만 들어가면 돼요?
네.
뭐 다른 약은 필요 없고.
네.
프로작 20ml짜리.
네.
음, 저녁에는 이전 약에다가 뭐 넣으라 했더라.
네, 그냥 달마돈. 네.
달마돈 2알 정도 넣어볼게요.
네.
이렇게 유지해 볼게요.
네.